안녕하세요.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. 오늘은 중급사활로 네 문제를 준비했고요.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 문제, 흑으로 백을 잡는 거예요. 어떻게 하면 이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생각해 보시고 정답 확인해 보세요. 자, 저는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어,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문제 첫 수로 제일 감으로 요 치중을 생각하셨을 거예요. 그렇죠? 이게 뭐 정답이든 아니든 간에 어, 사실 치중의 자리가 딱 눈에 들어와요. 왜냐면 가운데 한 집이 있고 백이 한 집만 더 이렇게 만들게 되면 끝나는 상황이니까 당연히 여기를 먼저 볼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이제 수읽기를 조금 해본다면 아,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되는구나 하고 알 수 있죠. 어, 백이 왼쪽을 잇는다면은, 아, 왼쪽을 차단을 하면 흑은 연결을 하면서 이 백이 뭐 살아갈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뭐 돌려치고 따내봤자 이어버리고 나면 백이 집이 안 나죠. 그런데 백이 이 번으로 오른쪽을 막았을 때 흑이 이어야 되고 백이 단수를 치게 되면 이 세 점을 살릴 수가 없는 거예요. 흑이 이으면 여기까지 더 많이 잡히죠. 결국 흑은 이 백 한 점을 잡아야 되고 백이 이걸 따내면서 두 집이 만들어져요. 그래서 치중수는 지금 정답이 아니고요. 어디가 정답일까요? 사활의 기본은 두 가지가 있죠. 항상 생각해야 되는 거 제가 맨날 말하죠. 사활의 기본 두 가지. 첫 번째 궁도 줄이기, 두 번째 치중. 근데 지금 두 번째 방법 먼저 생각한 거란 말이에요. 치중 말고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방법 궁도를 줄이는 걸 생각을 하면 돼요. 그 자리가 어디, 어디죠? 바로 여기죠. 그냥 찌르고 들어가서 백이 한 집을 만들면 반대쪽에서 또 찝어서 이걸 옥집으로 만들어주면 끝나는 거예요. 뭐 백이 이걸 나가봤자 이, 이 백돌의 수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기껏 해봐야 뭐 이거 단수 치고 또 단수 하나 치고 그 다음 이런 식으로 젖히는 거 요 정도인데 흑이 십삼 번을 먹여치기 한번 하면서 백돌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자, 그래서 지금처럼 그냥 궁도만 딱딱 줄여가면은 끝나는 그런 문제였고요. 이 번으로 뭐 이런 걸 막아도, 막으면 사실 손을 빼도 그만이에요. 여기 요 삼 번과 사 번 자리 요 양쪽만 항상 맛보기로 해주면 되는 거라서, 어, 두 집이 안 나죠. 자, 그리고 정답을 일, 이, 삼 이 수순을 좀 바꾸셔도 상관없어요. 일 번을 여길 먼저 찝어도, 어, 정답이에요. 백이 이쪽을 막으면 단수를 치면서 집이 안 나고, 백이 한 집을 만들면 반대쪽 찝어서 옥집이고요. 또 이거 막는 건 계속 밀고 들어가서 백이 집이 안 나죠. 이렇게 하셔도 마찬가지예요. 자, 그래서 여기나 여기나 둘 중에 하나를 둬서 요 가운데 백집을 옥집으로 만들어 주는 게 첫 번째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두 번째 문제 넘어갈게요.
자, 이번에도 흑으로 이 백을 잡아야 하는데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? 자, 지금 모양을 잘 본다면 어, 요 흑 세 점이 백한테 갇혀 있어요. 근데 얘를 살려갈 수는 없죠. 그럼 어차피 흑은 죽는 돌이라고 봐야 돼요. 근데 흑이 잘 죽이면 되죠. 잘 죽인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? 죽는 궁도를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. 죽는 궁도는 기본적으로 삼궁도 하나 있고요. 바보사궁, 또 이렇게 모자사궁, 그리고 어, 이 좁다. 이렇게 벼로궁, 그리고 이렇게 자동차 오궁, 마지막 매화육궁, 이런 모양들이 있죠. 이런 형태들 죽는 궁도를 계속 만들어 가면 돼요. 자, 이 중에 뭘 만드냐? 자, 정답은 첫 수로 일단 여기를 단수를 쳐야 돼요. 이거를 단수를 치고 있게 되죠. 여기서 다음 흑의 한 수는 요 자리, 바로 요 위에 있는 모양 매화육궁을 만드는 거예요. 백이 오른쪽을 단수를 치든 왼쪽을 단수를 치든 흑은 이어주고 여기서 딸 때 치중까지 백을 잡을 수가 있겠죠. 만약에 백이 사 번으로 이걸 단수를 안 치고 좀 아껴 놓는다 했을 때 다음에 흑이 여기를 다 놓고 따야 된다 한다면 그때 요거, 어, 요거 이으시면 안 돼요. 요거 이으면 다음에 흑이 왼쪽 오른쪽 들어갈 때 칠 궁도가 나오니까 이거는 살거든요. 그래서 빅이 돼요. 여기는 오 번으로 바깥에 공배 먼저 다 메운 다음에 이렇게, 그 다음 이렇게 바깥쪽으로 십일 번으로 한 집을 만들면서 백을 단수를 쳐야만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. 만약에 이게 뭐 바깥에 있는 흑이 못 살아서 수상전이, 수상전이 걸린다거나 했을 때 그런 경우에 요거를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죠. 자, 그래서 단수를 치고 매화육궁 모양을 만들어 가는 거였고요. 자, 여기서 삼 번으로 이렇게 있는 거 역시 마찬가지예요. 이거는 그냥 놔두면은 이제 공배를 흑이 끝까지 들어갔을 때 칠 궁도가 나오기 때문에 빅이 돼요. 그래서 삼 번 자리를 두면 안 되고 삼 번은 부풀리는 게 정답. 자, 다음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삼 번. 자, 이번에도 백을 잡는 거예요. 오늘 이게 중급 사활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인터넷 급수로 한 삼 급에서 십 급, 요 급수대라서 좀 쉬운 문제들이 많죠. 엄청 어렵지 않아요. 자, 일단 첫 수는 궁도예요, 치중이에요? 당연히 궁도죠. 흑백 지금 서로 단수되어 있다고 이거 따게 되면 백은 두 집이 나요. 이게 솔직히 실전의 장면이라면 이렇게 어, 당연히 이거 따야 되는 거지 하고 따고 살려줄 가능성이 되게 높으실 것 같아요. 자, 근데 사활이니까 문제니까 조금 더 들여다보면은 첫 수는 무조건 이거 둬야 되고, 백이 땄을 때 여기를 옥집을 만드는 방법을 대부분 찾으셨을 거예요.
자, 정답은 여기죠. 이 삼 번 자리까지 딱 뻗어주게 되면 사 번과 오 번이 맞보기가 되면서 백이 두 집이 안 나요. 자, 그래서 흑 일 번에 치중이 정답이었고요. 자, 마지막 문제 볼까요? 어... 자, 요것도 백을 잡는 문제예요. 한번 잡아보세요. 이 문제 역시 사활의 기본 두 가지, 궁도와 치중을 잘 섞어서 하시면 쉽게 풀 수 있어요. 아마 첫 수는 다들 맞추실 것 같고 대부분. 근데 그 다음 수가 뭐 생각보다 안 보이실 수도 있을 거예요. 자, 궁도일까요? 치중일까요? 지금은 또 치중이죠. 궁도를 줄이는 자리는 여기 하나가 있거든요. 이걸 들어가서 이제 백이 막아주면 자동차 오공을 만들고 치중까지 두 점 따내면 먹여치기까지 해서 백을 잡을 수가 있잖아요. 그런데 흑 일 번을 들어갔을 때 백은 이렇게 죽는 궁도를 만드는 게 아니라 이걸 살짝 늦추면서 곡사궁으로 사는 궁도를 만들어요. 자, 그러니까 이거 안 되겠죠. 자, 그럼 지금 궁도를 줄이는 게 아니라 흑에게 필요한 건 바로 치중이에요. 그래서 이 자리를 가는 거죠. 아마 이렇게 두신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. 이걸 둬서 백이 오른쪽 이 둘 중에 하나를 둬서 흑이 연결하지 못하게 차단을 한다면 그때 흑의 요 백집을 없애는 거, 치중까지. 자, 근데 요렇게 붙이는 거는 왜 정답이 아니냐면 백이 한 집을 먼저 만들고요. 흑이 단수를 칠 때 이걸 끊으면서 패가 나죠. 그래서 정답이 아니에요. 패가 나기 때문에. 자, 정답은 오직 딱 하나, 치중의 자리, 급수. 자, 대신 백이 이렇게 막았을 때 다음 수가 두 한눈에 딱 들어와야 돼요. 다음 수는 어디죠? 바로 바깥쪽. 이걸 막는 거예요. 이 가운데 백집을 그냥 없애게 되면 백은 사 번을 한 집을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렇다고 밑에를 없애봤자 왼쪽을 막아서 두 집이 나니까 흑은 이 사 번 자리를 백이 두지 못하도록 그 집 하나를 먼저 없애는 자리, 바로 바깥쪽 공배예요. 이걸 막게 되면 다음에 환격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백이 이어질 수밖에 없고요. 이때 흑이 이 한 집을 없애면서 백을 잡을 수가 있겠죠. 자, 오늘 마지막 문제 정답 치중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여기까지 총 네 문제 같이 공부해 봤는데요. 어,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?
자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, 구독 안 하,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한 번씩 꼭 해주시고요. 좋아요 버튼, 손가락 표시 있죠? 그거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실 때마다 어, 이 영상이 더 추천이 되면서 저한테는 더 좋거든요. 그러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자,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